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좋아하는 남자 MC 진시원입니다. 제가 오늘 둘러볼 곳은요, 충남 천안과 아산에 위치한 강소연구개발특구 캠퍼스인데요. 이곳 천안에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자동차 전문기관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강소연구개발특구 캠퍼스 과연 어떤 곳일까요? 제가 오늘 직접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그냥 막 들어가도 될까요?
오늘 강소특구 연구단 투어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뭘 또 준비를 이렇게 하셨어요? 이야, 피디님, 제가 뭐 이 중에 하나 뽑으면 되죠?
네, 아이템 하나를 뽑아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날씨가 되게 파랗네요. 좋고. 그래서 저는 파란색을 뽑겠습니다. 어? 투어 가이드? 투어 가이드. 뭐 누가 와요? 저 말고 가이드가 누가? 어? 아, 캠퍼스장님. 아, 반갑습니다. 오늘 혼자 하느라 좀 외로웠다고 생각했는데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입니다. 네.
잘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강소특구 캠퍼스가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강소연구개발특구는 2022년 올해까지 전국에 14곳이 지정되었습니다. 저희 충남 천안아산 강소연구개발특구는 충남 천안시, 아산시와 핵심 기술기관인 한국자동차연구원을 중심으로 해서 산업계와 학계가 협력하여 차량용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차세대 배터리, 정보통신기술, 융복합 부품 등 3개 분야를 집중적으로 지원해서 자동차 산업의 생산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 천안에 있는 강소특구 연구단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아, 제가 이거 투어 가이드를 잘 뽑은 것 같아요. <laughs> 캠퍼스장님, 그럼 강소특구 연구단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이에요?
예, 이름 그대로 자동차 기술을 연구개발하는 조직입니다. 강소특구에 있는 기업들이 공공기관의 기술을 이전받아서 그것을 어떻게 사업화할 것인지, 산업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기술 고도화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특구 내에는 이제 연구소 기업이라는 것과 기술 창업 기업이라는 두 가지 형태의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 기업들이 연구단과 같이 협업하면서 R&D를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기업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뭔가 인큐베이터 같은 느낌인가요?
네, 저희가 incubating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동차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곳이다. 뭐 이렇게 쉽게 이해해도 되겠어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네.
<laughs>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캠퍼스 이곳이 강소특구 연구단 사무실인가 봐요.
한번 둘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실례지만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아, 예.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잠깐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고분자 방열 소재 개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방열 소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시자면 뭐가 있을까요?
요즘 기기들이 작아지고 점점 성능이 좋아지면서 발열이 이제 심해지고 있습니다. 발열에 의해서 성능이 저하되는 거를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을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맡고 계시네요. 그럼 현재 만족도는 어떠십니까? 이 직업에 대해서.
꾸준히 해오면서 힘든 일도 많지만 결과가 이제 좋게 나왔을 때 모든 거를 조금 보상받는 느낌이 들어서 만족도는 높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그럼 좋은 직업을 갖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친환경 모빌리티의 경량화 소재 개발에 대해서 잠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나는 좀 잘 맞다, 재밌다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저도 뭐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많은 건 모르지만 뭔가 좀 새로운 소재를 개발한다는 게 밖에 나가서 쓰인다는 게 재밌는 점인 것 같습니다.
네.
기업들이 성장해가는 것 보면은 좀 자부심을 좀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아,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이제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셨지만 그래도 우리 연구단으로서 삼행시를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연,
연구단이라고 딱딱하지 않아요.
구.
구식된 조직 문화를 버리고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하신다고요? 삼행시를? 캠퍼스장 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자, 단.
단 눈치껏 잘해야 됩니다.
아, 야, 우리 이 신입분 너무 잘 되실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실례지만 지금 몇 년 차세요?
저는 이제 10년 차.
와, 10년 차요? 그럼 완전 베테랑이신데.
네.
그럼 이거는 정말 정말 자부심이다.
고분자 복합 소재를 개발을 하는데 실제 부품에 적용이 돼서 양산이 되고 자동차에 적용이 될 때, 그럴 때 제일 뿌듯함을 느낍니다.
예.
네.
10년이면 강산도 바뀐다는데 자동차 산업도 엄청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거를 많이 지켜보시면서 많이 발전됐구나, 내 덕이구나 이런 생각도 가끔 하실 것 같아요. <laughs> 하시죠?
네, 하고 있습니다.
또 연구단 선임으로서 삼행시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앞에 들으셨죠?
네.
예.
<laughs>
신입분이 엄청난 걸 뭔가 준비하신 듯한 그런 멘트였어요.
네.
연!
준비를 안 했는데 이거.
이곳이 실험실인가 봐요.
예, 저희 강소특구 연구단의 메인 실험실 중에 하나입니다. 민동준 선임이 한번 좀 설명 좀.
제가 네, 네, 삼행시 실패했던, 네, <laughs> 네, 네.
아까 전에 저희 삼행시 했던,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실패라뇨, 아닙니다. 아까 제가 얼핏 듣기로는 배터리 하우징? 지금 그 관련 업무라고도 이해 연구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개발한 소재는 이제 방열 소재로서 열 전도성이 있는 고분자 복합 소재를 개발을 한 것이고, 이제 그거에 대한 물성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뭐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네네네.
<laughs> 이 엄청난 업무를 하고 있는 와중에 문득 든 생각인데, 이 나에게 강소특구 연구단이란 어떤 곳인지.
새로운 시작이, 네, 10년 정도 일을 해 갔는데 그 전에는 연구 업무만 수행을 했는데 특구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연구소 기업을 발굴을 한다거나 이러한 역할 자체를 저한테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시작. 예. 아, 그러면 이제 창업뿐만 아니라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이게 충분히 기회가 된다. 이렇게 해도 되나요?
네.
아, 근데 혹시 실례지만 이거 실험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험실로 삼행시를 한번 괜찮을까요?
네? <laughs> 삼행시요?
저희 김동준 선생님은 삼행시는 못하지만 연구를 잘하는 걸로.
아, 예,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회의가 있나 봐요.
저희가 이제 연구단은 거의 대부분 기업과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아주 핫한 배터리 부품 소재를 개발하는 과제에 대해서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방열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 개발이 왜 중요한 거죠?
아, 네. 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전기자동차의 배터리가 성능이 높아야 주행거리도 길어지잖아요. 거기서 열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배터리 화재 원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거기에 있는 열들을 많이 뽑아내줘야 돼요.
예.
전기자동차이기 때문에 가볍기도 해야 되고 열을 뽑아내야 되니까 금속이 아닌 다른 소재에 대한 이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소재 쪽에서 접근을 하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능성이 좋은 기업들의 아이디어를 보는 안목이 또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 안목은 잠시 후에 보실 저희 지원단에서 또 굉장히 우수한 인력들이 그 안목을 보기 위한 프로그램과 진행을 하는 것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지원단이라는 거는 지금 아산을 얘기하시는 거군요.
네, 아산의 제1캠퍼스로 저희가 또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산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자, 가시죠. 와, 여기는 천안과 다르게 강소특구 지원단은 또 분위기가 또 확 다른데요?
네, 이곳은 기업이 창업을 하고 뭐 투자 상담을 하고 이런 곳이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강소특구 지원단은 기업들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창업을 하거나 연구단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서 공공기술을 이전받아서 연구소 기업을 설립하는 그런 전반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충남 천안아산 강소특구에서 설립이 되면 굉장히 다양한 혜택과 수혜 과제들이 있는데요. 그 자막으로 좀 정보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을 하려면 환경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둘러보니까 뭐 입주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휴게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는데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도움을 잘 받을 것 같아요.
네, 창업자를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실제로 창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창업을 시작하고 나면 굉장히 세밀한 플랜이 좀 필요합니다. 저희가 뭐 마케팅이라던가 경영 그런 것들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전방위적으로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마케팅뿐만 아니라 뭐 경영 이런 것들도 좀 더 궁금한데 이런 자세한 내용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네, 저희가 또 그런 궁금증을 위해서 홈페이지를 좀 준비했거든요. 그걸 보러 좀 가시죠.
아, 정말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가시죠. 네.
캠퍼스장님, 그럼 홈페이지에 대한 설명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부터 홈페이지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홈페이지에서는 저희 강소특구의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왜 이 강소특구가 중요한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소개가 진행이 되고요. 이 안에서 사업 신청까지 가능하시도록 저희가 좀 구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 기술이라던가 기업의 어떤 특성들, 그런 것들을 좀 서치하실 수 있게 해놨는데요. 전국의 어떤 특허들을 검색하실 수 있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우수 기술을 또 검색하실 수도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기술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제작을 해 두었습니다. 이제 오늘 보신 이 지원단의 공간에서 입주 공간이 있었는데 그 입주 공간이 지금 얼만큼 차 있는지, 현황이 어떤지와 또 이 입주 공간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뭐 내용들을 좀 참고하셔야 되는지 하는 것과 신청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마련해 두었습니다.
네네. 그럼 입주 공간 같은 도면이나 사진 같은 것도 있나요?
지금 이제 입주하실 수 있는 지역을 먼저 좀 정리를 해놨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 특구 지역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간을 좀 도면화해서 어떤 구역에 내가 좀 입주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준비해 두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니까 창업자분들이 되게 편리하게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또 우수사례에서 또 궁금하거든요.
아, 네. 1차년에는 저희가 기술 이전을 통해서 이제 연구소 기업도 설립되고 이러한 것들이 25건 정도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술 창업이 한 10건 정도 진행이 돼서 새로운 기업들이 또 설립이 되셨고요. 저희가 지원한 기업이 작년에 수출 100만 불을 달성하셨어요.
100만 불.
네. 그래서 저희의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겠죠.
야, 아니 지금도 엄청 대단하신데 앞으로 또 목표가 또 있을까요?
네. 이 지역에서의 기업들을 저희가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강소특구의 특화 사업들이 저희 미래차에 국한된 게 아니라 미래 신산업에 굉장히 좀 중심이 되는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기업들이 활용하시기 위해서 저희가 정부와 지자체와 그 협력을 해서 탄탄한 기반을 마련해 드리고 기업들의 아이디어를 산업 요소 요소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그런 기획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 산업, 아까 말씀하셨던 미래 신산업 이런 곳에도 큰 힘이 된다는 거를 제가 오늘 몸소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캠퍼스장님 오늘 하루 종일 같이 함께 하셨는데 소감 어떠셨나요?
근데 저는 사실 오늘 이제 조금 바쁘게 돌아다녔지만 앞으로 제가 더 바빠야 기업들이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고 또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강소특구 캠퍼스의 전 구성원들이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충남 천안 아산에 있는 강소특구 캠퍼스를 둘러봤는데요. 저 혼자가 아니라 우리 초특급 가이드 캠퍼스장님과 함께해서 정말 든든했던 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한번 인사드릴까요? 네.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아직도 일정이 좀 남아 있는데요. 충남 강소기업들의 CEO 아카데미를 참석해야 합니다. 이 모임의 이름은 강공회인데요. 강하게 공부하는 모임입니다. 재밌지 않은가요? 네, 여기에는 충남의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모이시는데 이곳에 가면 그분들이 공부하시는 모습 그리고 그분들의 네트워킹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하나하나 더 배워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충남 천안아산 강소연구개발특구가 발전하고 또 저희 한국자동차연구원 강소특구 캠퍼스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